앞서 보신 것처럼 곳곳이 잠기고 무너지고 피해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속초와 양양을 중심으로 시청자분들이 현장에서 소중한 제보 영상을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윤수진 기자가 살펴보겠습니다.
순식간에 도로를 집어삼킨 폭우에 차들이 오도 가도 못하고 갇혀 있습니다. 속초 시내가 강으로 변했습니다. 다른 쪽에선 도저히 빠져나갈 방법이 없자 아예 사람이 직접 차를 밀어가며 조금씩 움직입니다. 수면이 차 바퀴까지 올라오자 도로 한복판에 작은 파도까지 출렁입니다. 물은 어른 허리 높이까지 가득 차고 이미 건물 주차장은 통째로 잠겨버렸습니다.
어우, 난 넘어질 것 같아.
연신 콸콸 쏟아지는 물에 집 앞이 수영장으로 변한 것도 모자라 물살까지 거세 몸을 가누기도 힘듭니다.
야, 많이 빠졌네, 그래도. 아까 허리까지 왔는데, 여기.
무릎 높이까지 시내가 잠겼는데 이것도 절반 가까이 빠진 상태. 도시가 온통 물바다입니다.
근데 여기는 안 막혔어. 막히진 않았는데.
좁은 골목도 속수무책. 현관 코앞까지 아슬아슬하게 물이 출렁입니다. 하천은 금방이라도 인도로 넘쳐들어올 기세로 담장 맨 위까지 무섭게 불어났습니다. G1 News에서는 앞으로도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제보를 통해 재난재해 상황에 대응하고 생생한 현장을 전하겠습니다. 사진과 영상을 촬영할 때는 안전에 유의하시고 카카오톡과 이메일, 전화를 통해 제보하실 수 있습니다. G1 News 윤수진입니다.